네, 선박 잠시 후에 단양 장회나루 장회나루 입항합니다. 이번 장회나루까지 여행하시는 분들 꼭 내려주시고 청풍으로 되돌아가시는 분들 내리지 마세요. 선박 청풍으로 가는 마지막 승편입니다. 잘못 내리거나 안 내리시 없도록 여행도 잘 확인해 주시고요. 이번 장회나루까지 여행하시는 분들 꼭 내려주시기 바랍니다. 청풍 가시는 분들은 자리에서 잠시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. 승하선이 끝나고 선박 청풍 되돌아갑니다. 자, 매점에 휴대폰 놓고 가신 분, 매점에 휴대폰 놓고 가신 분 휴대폰 찾아가세요. 분홍색 목끈 달린 휴대폰 이 층 앞쪽 조타실에 오셔서 휴대폰 찾아가시기 바랍니다. 분홍색 목끈 달린 휴대폰 찾아가세요.